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엠스타 카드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와 함께할 제 남자친구예요.
이건 보지 마.
인사해.
안녕. 마의 딴 거는 정말 시시해.
야, 우리 유튜브에 나오잖아. 자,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야. 하나만 제가 보여드릴 걸 하겠습니다. 지금 잠시만요. 제가 지금 이거 로리고딕 때문에 아이씨 몰라. 매직 요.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잠깐만, 다음 시간에 이제 요괴워치.
아니, 포켓몬.
아니야. 요괴워치 하는 건 어디 있어?
포켓몬스터 한 다음에 요괴워치.
그래?
아니야, 자, 보여드릴게요.
요괴워치다. 요괴워치야, 저기.
시끄러워!
저기 요괴워치 하는 거.
죄송합니다. 백냥. 자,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 2부 해볼게요, 근데. 2부 해봐요. 안녕.